제리부.
아, 이찬이 형 연습 중에도 어디 갔어요? 형 연습 중에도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빨리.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네 마음속.
오, 몇 번에? 사랑스러워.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안녕.
반칙이야 저거는.
귀여운 친구. 제가 뽑은 예쁜 눈이랑 코랑 입술까지 황금 비율이.
하얗고 예쁘고 너무 잘생겨가지고 이 완벽한 이 고개 라인과 이 모습이 모델 같고.
없을 수가 없는데.
있어요.
버렸어 그때.
아니, 他47名能活下来。
근데 C팀이 진짜 많아.
동규 형도 있어.
이게 민재 형이냐 인우냐.
글로벌 투표 결과 생존한 12위의 주인공은 장한음입니다. 장한음입니다.
한음이 짱 높다.
30만 점이 크긴 한가 보다.
매번 안정적인 무대를 보여준 이 베네핏을 받아 순위가 상승했던 참가자의 나이는 생존한 참가자분들 24위 생존자
안정적인 실력. 이정이 형.
아씨, 내가 21위였는데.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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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45위 참가자는 아틱 참가자는 베네핏을 받지 않았더라면
귀여우면 됐지. Congrats, 칭위.
진짜 멋있다.
감사합니다.
김재현, 김다니엘.
이 세 명의 후보 중 한 명은 글로벌 투표 8위로 496만 꾸준한 상승세를 보이며 상위권에 안착한
10등 사토 형.
제발 해주세요. 마사토.
유치원 때부터 잘
전혀 예측을 못하겠어.
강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강우진 참가자는 비록 top 8에는 들지 못했지만 10위라는 높은 순위.
제가 이렇게 사랑을 받아도 되나 싶은 마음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요즘. 그리고 저희 첫 만남 팀 너무 감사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마 저 혼자였으면 과분한 점수는 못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많이 감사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Great job, 우진.
호명되지 않은 참 9위입니다. 3점.
명언이다.
롱거.
윤서.
아.
나왔다.
521점으로 생존한
준서형일 것 같아.
최리부입니다.
오.
아, 뭐야?
나가나요?
최리부 참가자는 보이즈 투 플래닛의 시작을 알리는 포스터가 공개된 직후 전 세계 스타 크리에이터로부터 큰 관심을 모았던 참가자입니다. 생존을 축하합니다.
이 많은 사랑을 받게 되어가지고 되게 감격스럽고, 그리고 저희 첫 만남 팀, 이 팀 만약에 이 친구들이 아니었으면 저도 이 높은 자리까지 올라갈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미션에서의 활약도 기대하겠습니다. 생존한 참가자는 멋진 무대를 선보인 참가자
리오 형도 있구나, 상원이 형이랑. <laughs> 아니, 저기잖아. 준서 형.
793만 6,328점을 받아 높은 순위로 4위는 바로 김준서입니다. 축하합니다.
그치. 왜 다 숙여?
얼굴 합. 야.
눈을 어디다 둬야 돼?
정상현 참가자.
와. 너무
새 참가자의 참가자부터 또 앞자리가 바뀌었네요. 높은 점수를 기록하며
엄청 많이 투표를 해주시는구나.
정상현입니다.
아직 너무나 많이 부족하고 배울 점이 많은 사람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사랑과 관심을 주셔가지고 3등이라는 높은 자리에 앉혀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진짜 높다 근데.
Final 때 올게.
그래, final 때 보내.
지금 자리 지켜야 된다. 대신.
다 너무 많은 것들.
제리부.
One star to two star to three star.
를 평가해 주실
Go! Let's go!
위덴보.
아, 나 누구 응원해야 돼?
아이, one star 응원해야죠.
오케이.
와, 진짜 재밌었어요. That was good.
Yeah. It was crazy.
Let's go. 미쳤어. I saw him. Did you see him?
The chicken is ours. 고릴라야? 우가 우가.
잡아라 첫 번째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네, 잘 안 날아갑니다.
절대 안 날아갑니다.
2, 1, 출발! 출발! 야, 생각보다 잘 가요. 야, 야. 낙하산, 야, 바로 앞에 있는데. 낙하산, 야, 바로 앞에 있는데.
뭐야, 진짜 저러.
빛깔 번쩍 빛깔 쓰는 책.
또
와, 정상현 와.
와.
그냥 괴물처럼 나오는데? 야, 이거 꼬리가 두 개야 심지어.
이거 뭐 그린 거야? 어디야? 이거야?
이거. 아, 리부 형이 그린 이제. 리부 형이 그린.
들으셨죠, 여러분? 리부가?
아, 말이 선 나왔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옷이 진짜 넋 나갔어.
천이 한 표정?
똑같네요.
속에 내 표정 봐봐.
Looking so good.
기다려온 뒤래. 5, 6, 1 look at what we flash. Big jump in a big flash. Sexy.
Let me see you whiplash, man. Yeah. 5, 6. One look whiplash. Oh my god. 안 돼, 안 돼, 안 돼. 그는 지켜야 합니다.
최립우.
이거 올스타와 투스타의
어떤 플래닛 마스터님 오실지.
안녕하세요.
제가 아이즈원 되게 좋아했었는데 저의 최애는 주열이 선배님이었거든요.
방송으로만 직접 만나니까
또 영광이에요.
스타별로 자리가 정해져 있는데요.
팀을 이뤄서 무대를 펼친 후 결과에 따라
올스타 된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바뀌어? 한 팀인데?
아, 올스타 뺏기면 어떡하지?
자신 있는데?
재밌겠다.
이번에 보컬적으로 더 보여줄 수 있는 무대를 할 수 있길 바랍니다.
개성을 표현해야 합니다.
Like 제니 아니에요? Like 제니.
난 제니.
어? XXL?
야, 진짜로?
상현이 궁금하다. 상현이 뭐 할까?
랩하러 가지 않을라나?
웨이콘 소속 힙합하는 정상현입니다.
힙합 유닛 정상현입니다.
힙합 소년 정상현입니다.
오.
랩 포지션 곡들이 딱 공개가 되었을 때
나는 일단 절대로 올스타 한 자리 있는데 안 갈 거야. 내 실력으로 한 자리 지켜낼 수가 없어. 나 랩 못 가겠는데?
핫뜨거 모르고 있었어요. 무슨 곡인지 잘.
와! 뭐야?
뭔가 느껴졌어요. 어떤 건 뭔지 모르겠는데 뭔가 어떤 기운이 느껴졌어요.
와! 재밌다! 야야, 그림 재밌다.
좀 에너지도 좋고.
지민 왜 이렇게 적극적이야?
이 곡에서 브릿지가 돋보인다고 생각. 너의 시간과
민희 형의 곡이 조금 더 시원하게 느껴지고 들을 때 더 편하더라고요. 사실 저는 리듬 쪼개는 거를 좋아해서 약간 탐탐으로 등, 등, 등 이런 거를 pre에 쓰던 이런 폭을 조금 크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센 어때요?
자신감이 되게 없어 보이더라고요, 센 형이.
이 세 명은 너무
저희의 새로운 리더 이리오 형입니다.
Wow, let's go.
Let's
go, Leo.
Let's go, Leo.
Let's go. Let's go.
리더 하고 싶으신 분이 있나요? 저도 그렇게 생각하긴 해요.
추천.
알겠습니다.
일리오.
귀여운 이 세 명 동생들을 뭔가 이렇게 데리고 하는 느낌이어서.
인원이 적으면 적을수록 솔직히 실력도 잘 부각되고 그러잖아요. 좀 리스크가 있다고 판단을 하고.
너무 힘들 것 같아. 아, 왜 이렇게 뭔가 안정감이 없냐, 랩에?
퀸 파트를 정해볼까요?
Yo.
And booty high, spotlight. I'm a queen card. I'm a queen card.
Okay. Damn.
I'm star, star, star.
높네.
상현이 해볼까?
<clears throat> 어느 음으로 불러야 되나요?
I'm star, star, star.
거기.
아니면 너 편한 음이 뭐야?
저요?
너무 낮지만 않게.
네, 너무 너무 낮지 않게.
Queen card, I'm hot. My boob and booty saw spotlight. 날 봐, I'm star, star, star.
하면 좋겠는데 키가 안 올라가요. 제가 killing part 하겠다고 또 낮춰달라고 할 수도 없는 부분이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눈부셔 빛이 났네. 저기 형 누나들 내 패션을 따라. 머리 머리 머리부터.
Looks like one king.
I wanna wait the bubble. I wanna wait the bubble. Cool, looks so sexy like I'm Kardashian. Looks so cool, looks so sexy like Kim Kardashian. Looks so sexy.
그 look so cool 그거 더 낮아야 돼.
어딜 부르고 있는 거지 계속?
상현이가
머리부터 발끝까지 눈부셔 빛이 났네.
이거 잡자.
머리부터 발끝까지 눈부셔.
아, 머리부터 발끝까지
빛이 났네. 머리부터
발끝까지 눈부셔 빛이 났네.
미모가 쉬지를 않네.
머리부터 발끝까지 눈부셔 빛이 났네.
너는 MP3로 음정만 더 잘 그거 까먹지 않게. 그러니까 습관 될 수 있게 계속 그냥 돌려. 익숙해지게.
보컬을 괜히 왔나 싶기도 하고.
난 보컬이 처음이야.
원래 댄스죠.
원래 완전 댄스고.
이렇다 할 보컬이 없는 거에 아쉬운 건 좀 사실인 것 같아요.
안무랑 병행하는 거다 보니까 수월하게 진행이 될 것 같아.
좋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et's go.
간의 향기 맡고 취해
사막하이 도시가 아름답게
피어난 장미 웃을 때까지.
올라이브에다가 깔리는 거 하나 없이 그 5명이서 <laughs> 가능할까? 그냥 무대가 죽어버릴까 봐 그게 제일 걱정이었습니다.
최립우.
오늘은 힙합하는 개냥이가 아닌 빛나는 락스타가 될 준비가 되었으니까 많은 기대해주세요.
진짜 제 매력을 보여드릴 수 있겠다.
아, 디 오늘 잘생겼다.
최립우.
라, 라, 시, 도, 시, 도. 아, 소, 라, 시, 도.
도, 레, 미, 미, 파, 파.